女優の西野七瀬さんと、結婚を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喜んでいいの？いいんだよね、もう。やったぞー！結婚したんだ俺は！父ちゃん、母ちゃん、妹よ、結婚したよ！
29歳頑張ります。ラインボーダーになってしまいました。
안녕하세요. 라미입니다. 지난 3월 일본 연예계에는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결혼, 출산, 결별, 이혼 등 다양한 소식을 한꺼번에 살펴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역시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배우 커플이 또 탄생했습니다. 야마다 유키, 니시노 나나세가 3월 31일 결혼을 발표했습니다. 두 사람 사이는 작년 7월에 보도가 되었습니다. 일을 마친 니시노가 야마다의 집으로 향한 것이 발각이 되었습니다. 보도 직후 야마다 유키는 자신이 진행하는 라디오를 통해 둘 사이를 인정하면서 따뜻하게 지켜봐달라고 했었는데요. 그리고 1년도 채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결혼을 발표했습니다. 열애설이 났을 때부터 두 사람이 결혼을 생각하고 있다고 보도가 됐는데 정말로 그렇게 됐습니다. 두 사람은 2021년 NHK 꽁트 프로그램의 출연을 계기로 처음 만남을 갖습니다. 이후 토다 에리카와 나가노 메이가 주연을 맡았던 드라마와 그 스핀오프 드라마에서 공연하면서 친해질 수 있었습니다. 이후 야마다는 니시노가 자신과 마찬가지로 게임을 좋아한다는 것을 알게 되고 공통의 지인을 통해 그녀의 연락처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게임 전용 음성 채팅을 통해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었고 작년 초부터 자연스럽게 교제로 이어졌습니다. 야마다는 자신의 X에 축복의 메시지를 보낸 팬에게 직접 답변을 남기기도 했는데 게임 몬스터헌터를 하면서 친해졌다고 합니다. 게임 외에도 영화 감상, 여행, 동물들과 어울리기 등 공통의 관심사가 많다고 합니다. 올해 2월에는 규슈 여행을 떠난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 두 사람은 마스크로 얼굴을 가리고는 있었지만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은 매우 따뜻했죠. 야마다 유키는 올해 열린 제47회 일본 아카데미상에서 전국 영화팬이 뽑은 화제상을 수상하는 등 요새 정말 흐름이 좋은 배우입니다. 지난 1분기 개츠쿠에서 히로인의 파트너로 나왔는데 현재 2분기 드라마에도 출연 중입니다. 니시노는 아이돌 노기자카의 멤버였습니다. 2018년 그룹을 졸업한 후 배우로 활동하고 있고 영화 고독한 늑대의 피 속편으로 제45회 일본 아카데미상에서 신인상과 우수여우 조연상을 동시에 수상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두 사람은 부부 공동 출연에 관해 긍정적이라고 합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드라마나 CF에서 두 사람이 함께하는 모습을 만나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구 자니스 아이돌 유스의 코야마 케이치로와 남녀 혼성그룹 트리플 A의 우노 미사코가 3월 13일 결혼을 발표했습니다. 스마일업 소속 탤런트 결혼 발표는 올해만 벌써 네 번째입니다. 코야마는 킨키키즈의 도모토 츠요시, 카툰의 나카마루 유이치, 같은 그룹의 카토 시게아키에 이어 유부남이 되었습니다. 두 사람 사이는 이미 작년 4월경 주간문춘 보도로 알려진 상태였습니다. 3월 말경 우노가 코야마의 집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기자들에게 잡힌 겁니다. 코야마는 4월 10일경 기자들의 직격 취재 당시 둘 사이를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이때부터 두 사람은 사무실도 인정하는 사이고 결혼을 전제로 사귀고 있다고 보도가 되었기 때문에 올 것이 왔다는 분위기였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두 사람은 오랫동안 친구 관계였지만 2022년 가을경 교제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가족이 공인하는 사이가 되었고 우노는 코야마가 자택에 없을 때에도 그 집으로 들어가 반동거처럼 살았다고 합니다. 두 사람이 혼인신고서를 제출한 날짜는 우노의 돌아가신 아버지의 생신입니다. 우노는 자신의 가장 사랑하는 아버지를 어딘가 닮은 코야마와 따뜻한 가정을 일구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코야마는 2007년 메이지 대학 졸업 당시 졸업생 7,758명 중 3명만 뽑히는 모범 졸업생으로 선정이 되기도 하는 등 성실하고 반듯한 이미지를 잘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2018년 6월 미성년자와 술을 마신 것이 발각이 되어 메인 캐스터를 맡고 있던 뉴스 에브리를 하차했습니다. 당시 코야마는 그 여성이 20살이라고 해서 그런 줄 알았다고 밝히면서도 음주한 것은 인정했습니다. 우노는 7년 연속으로 NHK 홍백 가합전에 출장하면서 인기를 얻은 트리플 A 멤버입니다. 요새는 주로 솔로로 활동 중입니다. 유스의 카토 시게아키도 지난 3월 결혼했습니다. 상대는 비연예인 여성이라고 합니다. 결혼 상대에 관해 알려진 것은 없습니다. 당시 유스에서 함께 활동해온 야마시타 토모히사가 자신의 공식 X를 통해 축하 메시지를 보낸 것이 화제였습니다. 야마시타는 결혼 축하, 시게야 행복해라 라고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야마시타는 솔로 활동에 전념하기 위해 2011년에 유스를 탈퇴했는데 지난번 유스 콘서트에 가서 다같이 찍은 사진도 공개하더라고요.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카토는 아오야마 가쿠엔 대학 법학부를 졸업한 엘리트입니다. 2020년 얼터네이트, 2023년 영락의 끝이 나오키상 후보로 선출되는 등 작가 활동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카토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대표적으로 테고시 유야 등과 똑같은 유스의 멤버였지만 지금까지 노 스캔들로 깨끗한 사생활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팬들은 역시 카토는 완벽하다면서 결혼을 축복해주고 있습니다.
지난 3월 9일 스다마사키와 고마츠 나나가 첫째 아이 탄생을 보고했습니다. 성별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이들 소식은 매우 서프라이즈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두 배우는 임신 사실을 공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고마츠가 좀 안 보인다 싶었는데 임신을 하고 출산까지 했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인터넷상에서도 임신하고 있었구나. 임신 뉴스를 듣지 못해서 깜짝 놀랐어. 어디에도 들키지 않고 출산한 것 멋있어. 요즘 안 보이더라니 등의 놀라움의 연속입니다. 두 사람은 여러 편의 영화에서 공동 출연을 거듭한 끝에 2021년 11월 결혼을 발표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어린 나이에 결혼을 발표했던 두 사람입니다. 출산과 육아도 빠르게 하기로 했나 봅니다. 요새 28살의 아이 엄마가 되는 것도 빠르게 느껴지는군요. 3월 30일에도 역시나 놀라운 소식이 전해집니다. 배우 아야노고와 사쿠마 유이에게도 첫 아이가 태어난 겁니다. 성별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 역시 고마츠 나나와 스다 마사키처럼 임신 사실을 알리지 않았기 때문에 대중들은 3월달에만 매우 놀라운 소식을 연거푸 듣게 되었습니다. 요새는 임신했다는 소식을 알리지 않고 출산 발표를 하는 것이 유행인가 봅니다. 오구리 슌과 야마다 유도 셋째와 넷째 아이가 태어났을 때에는 임신 소식은 전하지 않았던 걸로 기억됩니다. 두 사람은 2022년 12월 31일에 결혼하고 2023년 1월 1일 결혼을 발표했었습니다. 13살 나이 차이가 나는 커플입니다. 구 자니스 아이돌 타임레스의 키쿠치 후마와 전 노기자카 출신 배우 시라이시 마이가 진지하게 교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한 번도 스캔들이 난 적이 없는 두 사람인데요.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심지어 과거에 보도가 되지는 않았지만 2021년경에 두 사람이 교제를 했었다고요. 1년 뒤 바빠서 헤어졌지만 작년에 재결합했습니다. 2021년경 두 사람이 같은 맨션에 살면서 데이트를 즐긴다는 것을 입수한 기자들이 two shot을 잡기 위해 노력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그 이유는 키쿠치가 자신의 집에 들어갈 때 젊은 청년 실업가처럼 변장을 하고 다녔기 때문입니다. 현재 두 사람은 같은 맨션에 살고 있지 않습니다. 키쿠치의 기획사는 기자들의 취재에 대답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라고 입장을 밝혔고, 시라이시의 기획사는 프라이빗은 본인에게 맡기고 있습니다 라고 코멘트했습니다. 키쿠치는 예전부터 예쁜 연상이 이상형이라고 밝혔는데 시라이시는 3살 연상입니다. 지난 3월 5일 배우 카와구치 하루나와 격투기 선수 야지 유스케의 결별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요새 가장 사랑을 받으면서 잘나가는 배우라고 봐도 무방하죠. 사일런트의 주인공 카와구치 하루나가 결국 일에 집중하기로 한 모양입니다. 2019년 11월 교제가 보도됐고 두 사람은 산책을 즐기는 등 다정한 모습을 자주 선보여 왔습니다. 카와구치가 야지의 경기를 관전하며 울먹이는 모습도 목격이 됐고 2021년 3월에는 두 사람의 결혼을 생각하고 있다고 주변 사람들에게 말하고 다닌다는 내용이 보도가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카와구치가 사와지리 에리카 대역으로 NHK 드라마 기린이 온다에 투입이 된 이후 인기가 급상승하면서 CF 여왕 자리를 차지하기도 하는 등 너무 흐름이 좋다 보니 결국 이렇게 된 모양입니다. 사실 기린이 온다 이후 결혼한다는 말도 있었는데 사람은 모든 것을 다 가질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인터넷상에서는 카와구치의 20대를 이렇게 날려버리게 만들었다면서 남자 쪽에 욕을 많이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외에도 사카구치 켄타로, 마쓰자카 토리 주연 영화에 히로인으로 출연했던 가수 미아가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스기노 고스케와 지난 3월 18일 이혼을 발표했습니다. 속도 위반으로 결혼한 이래 4년 만입니다. 지난 3월에는 정말 많은 뉴스들이 전해졌었네요. 지금까지 라미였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